교회 이름을 저 혼자 지은 건 아니고요. 저희 교회는 함께 공동으로 이제 사역을 목표로 하고 세워진 교회예요. 그때 교회 이름 중에 함께 걸어 좋은 길이라는 네이밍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와닿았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사실은 2달 동안 전국을 한 바퀴 뺑 걸어서 기도하면서 걸었었어요. 이제 그 네이밍을 봤을 때 저한테는 의미가 깊어서 그래서 함께 걸어 좋은 길로 추천을 했고, 그렇게 해서 함께 걸어 좋은 교회라고 이제 지칭하게 되었어요. 2015년 8월 마지막 주에 박영호 교수님 가정하고 그리고 저하고 이하연 목사님 가정하고 9월 첫 주에 공식적으로 첫 예배를 드렸어요. 처음에 저희가 개척을 생각하고 준비를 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컨셉 자체가 없었어요. 한 달여 안에 이 모든 모이는 과정과 인테리어와 이게 다 끝났었어요. 방향 설정을 같이 갈등을 겪어나가면서 사실은 했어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사실 많이 느꼈어요. 갈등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교회는 갈등이 없애는 구조가 아니라 갈등 안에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인간 세상은 다 갈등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느끼는 그 틀 안에서 이제 교회 구조를 이제 차츰차츰 지금도 이제 정해 나가고, 그냥 한 스텝 뛰고 또 한 스텝 뛰고 또 갈등 생기면 그거 문제에 몰입하고 막 하나 해결하고 또 하나 해결하고. 김근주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교회에 너무 의존하고 성도나 목사나 그러니까 교회 재정에 너무 의존하고 그러면 이제 노예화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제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때 제 마음에 가슴에 와닿았고 그때부터 이제 생각으로 품고 있었는데, 개척을 하면 사실은 재정이 어디서 나오는 것이 아니니까 또 교회 재정을 제 사례비에 충당하면 교회 구성 자체가 어려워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내가 일하면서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고요. 또 일하면서 또 목회자로서 느낄 수 있는 바가 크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실제로 일하면서 많은 것들을 좀 경험하게 되고요. 제가 알지 못한 세계도 참 많이 있더라고요. 그냥 일반 성도의 삶이 느끼는 애환이죠. 사실은 다 열심히 하고 싶고 다 무언가 신앙적으로 완벽하게 삶을 살고 싶잖아요. 근데 현실은 내가 잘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주변의 상황도 다 맞춰줘야 되고 모든 것들이 다 돼야 현실의 삶이 완성이 되는데, 그런 현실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고민, 그 안에서 설교를 듣는 사람들의 성도의 마음, 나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사실은 구조적으로 그게 안 되는 부분을 좀 더 이해하게 되니까요. 너무 쉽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쉬운 말로 좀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사실 목사가 신학을 공부하고 다른 직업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가장 쉬운 게 가장 남들이 안 하는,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맨몸으로 일하는, 전에는 이제 가구 물류센터에서 일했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목회를 하기에 너무 좋은 조건인 이 상인회에서 이제 배달을 하고 주차장 관리를 이제 오후만 하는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지금 변해간 이제 개척하고 나서 바로 했으니까요. 지금 6년 차 됐으니까 개척이 6년 되었습니다. 되도록이면 제가 교회가 성도가 많아지고 교회 재정이 늘어나서 목회자의 삶을 과하지 않게 책임져 상황이 오더라도 일을 제가 따로 하면서 하고 싶다는 생각을 지금까지는 갖고 있어요. 앞으로 평생을 좀 그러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교회 안에만 있는 게 제 천성상 교회 안에만 가둬두는 게 저는 좀 너무 불편한 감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돌아다니는 성격인지 제가 교회 밖에서 만나는 세상이 주는 가르침들이 있거든요. 다양한 세상을 만날 때 우리는 경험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여행도 하는 거고, 일하면서 만나는 애완들을 만날 때 이런 상황에서 신앙이 어떤 의미일까? 이런 고민을 더 깊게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교회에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교회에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제가 정서적으로 사실은 많이 외로움도 많이 느꼈고, 청소년 시기에 많이 제 스스로 힘들다라고 좀 괴로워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교회에 저를 이끌어 주시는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 전도사님을 보면서 아, 나는 전도사가 돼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그때 마음을 품고 있다가 이제 점차 점차 그 마음이 커져서요. 이제 목사가 되기로 이제 결정을 했죠. 사실 확실한 꿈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바라는 목회상은 있어요.
목회라는 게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나아지는 삶이 저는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하늘나라도 완벽한 사람이 가는 건 아니잖아요. 부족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간신히 간신히 걸어나갔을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부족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매달리면서 하지만 같이 살아가는 존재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갈등도 서로 피할 수 없다면 피하지 않고 이 살아가는 공동체적 삶이 좀 더 내 목회의 성향과 아, 이건 맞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공동체에 원래 관심이 안 왔어요. 왜냐하면 저도 누군가의 도움으로써 이렇게 점점 점점 좋은 사람이 되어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도 부족하지만. 그래서 그러려면 주변의 사람도 있어야 되고 주변의 공동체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만 지킨다고 해서 지켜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과 함께 자리를 지킬 때 세상이 좀 온건해지고 좀 밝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공동체의 중요성이 참 중요하겠구나. 부족한 것도 함께 고민하고 갈등하고 서로 헤쳐나가는 게 삶의 큰 원동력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개척하면서 제일 힘든 게 규모예요. 왜냐면 규모가 되지 않으면 힘이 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라는 것이 멤버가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자꾸 소진되고 고갈돼요. 사실 개척교회의 힘든 점이 그거예요. 그래서 양적 성장이 저는 그것도 무시할 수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게 늘 고민이에요. 지금도 고민이고요. 좋은 가치를 주장한다고 해서 양적 성장은 꼭 일어나는 건 아닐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또 사람들이 교회에 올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잘 만드는 게 저의 지금도 고민이에요. 예. 사실은 한국 교회가 위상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 위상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많은 저처럼 새롭게 생각을 관점을 바꾸는 사람들이 목회자들이 되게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도들도 사실은 이런 한국교회의 위상이 떨어진 현실을 보면서 그동안의 신앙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 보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은 비참한 일일 수도 있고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다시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이 위기가 왔을 때 우리가 그 다음 스텝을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그런 움직임들이 조금 조금씩 많이 움직이고 있고 일하는 목회자에 대해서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다양한 목회 방향에 대해서 한 가지 패턴으로 보지 않는 것에 있어서 앞으로 희망이 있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네.
저는 이제 한국교회 문제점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생태계가 한 가지로 획일화된 것. 교회 생태계가. 그러니까 교회가 큰 교회를 지향하고 기존의 목회 방식의 패러다임을 모든 교회 생태계가 똑같이 따라갔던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큰 교회가 문제는 아니에요. 사실은 문제의 소지가 많을 수 있죠. 모두 다가 그 패턴을 쫓아간다는 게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목회 원된 꿈을 가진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한 전도사님의 영향을 받아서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었고 하나님의 자비의 모습을, 다양한 자비가 있지만 한 가지 모습이라도 제가 실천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 내가 방향을 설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인도하신 방향 안에서 내가 그리고 현장을 딛고 있는 그 터 안에서 내가 하나하나 토대를 쌓아가고 싶거든요. 네, 그게 함께 걸어가는 것 같아요. 함께. 그러니까 내가 주도적으로 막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같이 걸어가는 상황과 그리고 내 상황에 맞춰서 함께 보조를 맞추는 그런 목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희 교인들한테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녀들한테 인정받는 부모가 되게 훌륭한 부모잖아요. 가까이에서 보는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한때는 외부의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었고 막 그랬었는데, 중요한 거는 나와 함께 살아가는 존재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그들에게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게 그게 1차적이겠구나. 그 다음에 외연을 확장하는 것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함께 살아가는 존재와 함께 고민하고 인정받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